안녕하세요. 저는 이제 영상 찍을 유튜버입니다. 소개 영상 찍는 거고요. 좀 저는 패션 유튜버다 보니까 패션 쪽으로 많이 할 것 같아요. 그리고 좀 막 제가 옷을 잘 입는다고 못해도 칭찬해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주시고 게임 영상이나 막 여러분들이 해주실 먹방 영상 할 테니까 많이 찾아주시고 구독도 해주세요. 아, 그리고 일주일에 한 2번 영상 올라갈 예정이에요. 새벽 3명까지도 할 것 같고 한 7시에서 8시에 올라갈게요. 일단 더 중요한 건 설명란에서. 빠이빠이.
Now check this out, y'all. I like to move it, baby. I like to tear this club down. Your booty's going bananas, ass up, face down.